안녕하세요. 수학도사 잼수학 벌써 서른한 번째 시간이네요. 오늘은 말이죠. 우리가 숫자를 하나, 둘 이렇게 딱딱 끊어서 세는 익숙한 세계에서요. 모든 것이 물 흐르듯 부드럽게 이어지는 미적분의 세계로 건너가 볼 거예요. 그 둘을 이어주는 아주 특별한 다리가 있거든요. 바로 지수함수와 로그, 그리고 무한소라는 정말 마법 같은 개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세상이 왜 점프하지 않고 흐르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볼 거고요. 그 다음엔 뚝뚝 끊어져 있던 점들이 어떻게 부드러운 곡선, 바로 지수함수가 되는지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요, 주체할 수 없이 커지는 숫자들을 길들이는 아주 똑똑한 도구, 로그를 만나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눈 깜짝할 그 순간의 변화를 기가 막히게 포착하는 아이디어, 무한소와 미분의 세계로 풍덩 빠져들 겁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그럼 한번 출발해 보죠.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세상의 부드러운 흐름, 즉 연속성을 수학은 과연 어떻게 담아냈을까요? 그 답을 찾으려면요, 우선 우리가 숫자를 세는 이산적인 방식과 세상이 실제로 움직이는 연속적인 방식 사이에 어떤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지부터 알아봐야 해요. 자, 한번 보세요. 아주 간단하고 친숙한 예시로 시작해 볼까요? 이를 계속 곱해 나가는 이 숫자들, 이, 사, 팔, 십육, 이 값들은 딱딱 구분이 되죠. 다음 값으로 점프 하면서 넘어갑니다. 이런 게 바로 이산적이라는 개념의 핵심이에요. 그런데 세상이 정말 이렇게 움직일까요? 시간이 똑딱 이렇게 끊어져서 흐르나요? 아니면 어제 오 센티미터였던 식물이 오늘 갑자기 뿅 하고 십 센티미터로 점프하던가요? 그럴 리가 없죠. 현실 세계의 거의 모든 것은 이렇게 부드럽게 끊임없이 이어지면서 변합니다. 여기 이 표를 보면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왼쪽의 이산적인 세계는 계단 오르기처럼 한 칸 한 칸이 명확해요. 하지만 오른쪽의 연속적인 세계는 마치 강물처럼 부드럽게 흘러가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연속적인 세계에서는 아무리 가까운 두 지점을 잡아도 그 사이에 항상 또 다른 값이 존재한다는 것. 그것도 무한히 많이요. 바로 이 부드러운 연속의 세계를 수학으로 담아내기 위해 인류가 만들어낸 정말 위대한 발명품이 바로 실수입니다. 우리가 알던 정수들 사이에 텅 비어있던 공간을 유리수 그리고 무리수라는 걸로 아주 빽빽하게 채워 넣은 거예요. 그래서 빈틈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직선, 수직선을 완성시킨 거죠. 자, 이제 우리 손에는 실수라는 아주 강력한 도구가 쥐어졌습니다. 그럼 이걸로 뭘 할 수 있을까요? 네, 바로 뚝뚝 끊어져 있던 점들을 연결해서 부드러운 곡선을 만들 수가 있어요.
거듭제곱이 지수함수로 진화하는 아주 멋진 순간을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우리가 처음 배웠던 거듭제곱 있잖아요. 이의 일 제곱, 이의 이 제곱, 삼 제곱 이런 값들은 보시는 것처럼 각각 독립된 막대 그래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사, 팔, 뚝뚝뚝 점프하는 느낌이죠. 여전히 이산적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에 저 지수 자리에 일, 이, 삼 같은 정수뿐만 아니라 일 점 오나 이 점 칠일 같은 소수, 심지어는 파이 같은 무리수까지 들어갈 수 있다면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손에 쥔 실수라는 도구가 엄청난 힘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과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뚝뚝 끊어져 있던 점들을 좌표 평면에 찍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가진 실수라는 마법의 도구로 그 점들 사이의 모든 틈을 빽빽하게 채워나가는 거죠. 그러면 정말 놀랍게도 이 점들이 스르륵 이어지면서 아주 부드럽고 아름다운 곡선이 탄생합니다. 이게 바로 지수함수, 연속적인 성장을 완벽하게 그려내는 수학의 걸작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겨요. 이 지수함수의 성장은 너무나 폭발적이라서 종이 한 장에 다 담아내기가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일, 십, 백, 천, 만? 그래프를 그리려고 하면 순식간에 천장을 뚫고 날아가 버릴 거예요. 이 거대한 야생마 같은 성장을 길들일 아주 특별한 도구가 필요해진 거죠. 이 문장이 로그가 뭔지 정말 잘 설명해주고 있어요. 로그는 곡선을 직선으로 바꿔주는 마법의 렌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정신없는 데이터를 우리가 한눈에 파악하기 쉬운 그런 직선적인 관계로 바꿔주는 놀라운 도구라는 뜻이죠. 로그의 정의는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로그는요, 그냥 지수에 대한 질문이에요. 예를 들어 십을 몇 번 곱해야 천이 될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로그입니다. 답은 삼이죠. 즉, 로그는 지수함수가 하는 일을 정확히 거꾸로 해주는 그런 역함수 관계에 있는 짝꿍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제일 흥미로운 건 이 로그 스케일이 우리 삶 곳곳에 이미 깊숙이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지진의 강도, 시끄러운 소리의 크기를 나타내는 데시벨, 용액의 산성도를 재는 피에이치, 밤하늘 별의 밝기까지. 이 모든 건 값의 차이가 너무나도 어마어마해서 로그라는 마법의 렌즈 없이는 그 차이를 제대로 비교하고 이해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했을 겁니다. 자, 이제 이야기의 하이라이트로 향합니다. 우리는 부드러운 곡선을 그렸고 그 거대한 스케일도 길들였어요. 하지만 인간의 호기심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훨씬 더 대담한 질문을 던졌죠. 어떤 긴 구간의 평균 속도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눈 깜짝할 순간의 변화는 대체 어떻게 잴 수 있는 걸까? 바로 이 질문이 미분학의 심장입니다. 곡선 위의 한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 다시 말해 순간적인 기울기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거 생각해보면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점 하나에는 시간의 흐름도 위치의 변화도 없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변화율이라는 걸 잴 수 있을까요? 이 엄청난 모순을 풀기 위해서 수학자들이 내놓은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바로 무한 줌인이라는 개념이죠. 만약 우리가 곡선의 한 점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는데 그 배율을 무한대로 정말 끝도 없이 높인다면 과연 우리 눈에 무엇이 보일까요? 이 위대한 질문에 답하기 위해 라이프니츠 같은 천재 수학자들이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든 것을 바꿔놓을 아주 혁명적인 개념을 세상에 내놓게 되죠. 그게 바로 무한소입니다. 무한소, 종종 엡실론이라고도 부르는 이 개념은 정말 기발합니다. 영은 아니에요. 분명히 영보다는 큽니다. 하지만 우리가 머릿속으로 떠올릴 수 있는 그 어떤 작은 양수, 예를 들어 영 점 영영영 하고 영이 한참 가다가 일이 붙는 그런 수보다도 더 작은, 말 그대로 상상 속의 무한히 작은 양인 거죠. 그리고 바로 이 무한소라는 상상 속의 도구 덕분에 인류는 드디어 불가능해 보였던 순간의 변화를 아주 정밀하게 측정하는 데 성공합니다. 바로 미분이 탄생하는 위대한 순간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미분이라는 건요, 무한소라는 초고성능 현미경을 사용해서 우리가 궁금해하는 함수의 한 점을 무한히 확대하는 것과 같아요. 그렇게 확대하고 또 확대하면 아무리 구불구불한 곡선이라도 바로 그 지점에서는 마치 평평한 직선처럼 보이게 되거든요. 바로 그 직선의 기울기가 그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 즉 미분계수가 되는 겁니다. 이 무한소 덕분에 우리는 연속적인 세계의 아주 작은 찰나까지도 정밀하게 조준할 수 있게 된 거죠.
와, 정말 대단한 여정이었습니다. 똑똑 끊어진 이산적인 세계에서 출발해서 무한히 작은 순간의 세계까지. 잠시 숨을 고르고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온 이 길을 되짚어보죠.
뚝뚝 끊어진 계단에서 시작해서 부드럽게 흐르는 현실의 강으로, 오늘 우리는 수학이 어떻게 세상을 그냥 보는 것을 넘어서 세상의 가장 깊은 순간까지 들여다볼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되었는지 그 위대한 여정을 함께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세상을 아마 조금 다른 눈으로 보게 되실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좌표 평면 위에서 두 점 사이의 순수한 거리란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목표까지 가는 가장 짧고 유일한 길을 알려주는 절대값의 흥미로운 세계를 한번 탐험해 보겠습니다. 오늘 여정이 즐거우셨다면 다음 시간도 꼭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